1. 러시아-우크라이나 포로 교환 합의. 언제 2025년 5월 16일. 터키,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 주도 하에 양국 간 포로 교환 합의. 전쟁 장기화 속 인도적 조치로 2시간 미만의 회담 후 합의 도출. 2. 말리 모든 정당 해산 조치. 2025년 5월 13일. 말리 군사정부 모든 정치 정당 및 조직 해산. 대통령 임기 연장 및 권력 유지 시도. 정당 해산과 언론 통제 강화로. 3. 살만 루슈디 공격범 25년형 선고. 2025년 5월 16일. 미국 하디 마타르 작가 살만 루슈디를 공격한 혐의로 유죄 판결. 2022년 강연 중 칼로 찔러 중상을 입힘. 최대 형량인 25년형 선고. 4. IPL 2025 재개전 벵갈루루 날씨 변수. 2025년 5월 17일. 인도 벵갈루루 치나스와미 스타디움 RCB vs KKR IPL 2025 재개 경기 예정. 비예보로 경기 지연 우려. 저녁 시간대 1시간 이상 비예보. 5. 제니 솔로 앨범 루비 45만 장 선주문. 2025년 5월 17일 기준. 글로벌 블랙핑크 제니 첫 솔로 앨범 루비. K-팝 팬들의 높은 기대감. 선주문 45만 장 돌파. 6. 여성 레슬링 세계 대표 선발전 개최. 2025년 5월 17일 주말. 미국 올림픽 챔피언 엘로어 외 53명. 여성 프리스타일 레슬링 세계 대표 선발전. 2025년 세계 선수권 대비 도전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